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고통당하실 때 일곱 마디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십자가에서 하신 말 일곱 마디 말씀, 그래서 가상칠언이라 그렇게 흔히들 표현합니다. 그 마지막 말씀이 다 이루었다 하는 말씀이죠. 우리말에서는 다 이루었다, 그래서 두 단어이고요. 영어 NIV에서는 it is finished, 그래서 단어가 세 개이지만 헬라어 원전에서는 테텔레스타이, 그래서 단어가 하나입니다. 그 문법적인 의미까지 다 다듬어서 영어로 번역하면 사실은 현재 완료이기 때문에 it has been finished, 그래서 네 단어로 가죠. 그냥 끝났다는 게 아닙니다. 영화 한 편 끝났다 끝이 아니고 그 끝나는 과정 속에서 앞에서 했던 모든 것들이 완성됐다는 표현이죠. 뭐가 완성됐고 뭐가 이루어졌던가. 뭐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 또 김문원 목사님 말씀하셨고 또 김 목사님 말씀하셨지만 인간을 영원한 사망에 이르게 했던 죄, 그 원인이었던 죄와 허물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가 없으신 분이신데도 불구하고 인간의 모든 허물과 죄를 뒤집어 쓰시고 십자가상에서 속죄 제물로, 죄를 속하는 제물로 레위기서에 나오는 제사법이죠. 그 죄값을 다 치르심으로 해서 죄에 선포된 하나님의 심판과 선언이 취소되고 완성돼서 이제는 더 이상 죄를 지은 사람들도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는 게 아니라 자유함을 누리고 죄와 사망의 굴레에서부터 벗어나게 됐다. 뭐 복잡하게 얘기하면 이런 뜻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에서는 조금 어려운 것 같지만 문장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의 신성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짐을 인성에 짊어짐으로써 의의 생명을 획득하여 우리에게 생명을 돌려주셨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신 그 기도문에 보면 이런 기도가 나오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렇게 표현할 때 그 죄라는 단어가 헬라어 원전에서 보면 죄라는 단어로 쓴 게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하마르티아 뭐 이거 죄라는 단어거든요. 근데 거기에 죄라는 말이 아니라 빚이라고 썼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비유 중에도 그런 거 있죠. 빚진 자, 빚 갚는 거. 즉 주기도문에 나오는 그 단어 자체가 우리에게 빚진 자를 내가 빚을 탕감해 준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빚진 빚을 용서해 주십시오. 이게 바로 주기도문의 얘기입니다. 이런 차원에서 복음서와 성경에서 죄를 빚으로 생각하는 차원에서 보면 테텔레스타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다 완성했다라는 말은 흔히 시장바닥에서 그때 헬라 2000년 전에 헬라 시장바닥에서 장사들이 엄청나게 빚을 지었던 것은 빚을 다 갚아버리고 이젠 자유다 하는 선언과 똑같은 선언인 거죠. 테텔레스타이. 빚 다 갚았어. 이제는 더 이상 죄 가운데 인생들이 고통당할 필요가 없어. 너희는 이제 십자가 나를 바라보기만 하면 자유야. 그러니까 나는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살리는 밥이니 내 밥 먹고 너 영생해 하시는 말씀과 똑같은 말씀인 셈이죠. 자, 이렇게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2000년 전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해서 다 이루었다고 선언하는 순간 여러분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죄가 다 용서받았음을 믿으세요? <laughs> 믿으시죠?
네.
믿으셔야 돼요. 이게 복음이에요. 아, 그래도 내가 뭔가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할 수가 없어. 우리의 죄를 빚을 갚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우리는 어차피 죄인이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시기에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그 죄값을 당신의 보혈로 치르실 수 있는 분이셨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그렇다면 하나만 더. 그러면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고 선언하실 때 그걸 누구한테 한 말일까 하는 거예요. 세 가지로 묵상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자기 자신에게 한 말일 수 있어요. 아, 다 이루었다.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석이 충분히 가능해요. 사실 고난받는 메시아로 예언된 이사야 53장에 11절 말씀 보면 이런 예언이 되어 있어요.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그가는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가 당신이 치른 그 희생의 대가로 말미암아 많은 죄인들이 돌아오게 된 것을 만족하게 여긴다는 거죠. 그 다음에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그대로 예언되었어요. 한 700여 년 전에 예수님 오시기에요.
두 번째로 이 말씀은 아마도 하나님께 드린 말씀일 수도 있겠다, 그렇게 묵상해요. 하나님 다 이루었어요. 제게 맡기신 일요. 보고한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우리에게도 하시는 말씀일 수 있다는 거예요. 얘들아, 봤지? 너희들의 모든 죄와 허물로 나는 죽었어. 속죄 제물로 죽는 순간 너희들의 죄는 다 용서받은 거야. 그러니까 이제는 죄 가운데 살면 안 돼. 나를 보면서 자유롭게 의인으로서, 자유인으로서 살아 하고 유언 남기시는 거죠. 저는 이 세 차원을 묵상하면서 이런 세 가지 소원이 생겼어요. 내가 인생을 다 살고 마지막 숨을 내쉬는 순간에 뭐 틀림없이 후회도 많이 할 거예요. <laughs> 뭐 몰라도 그래요. 후회 많이 할 거예요. 껄 하는 후회를 많이 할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하나님 내게 맡겨주신 인생 내가 참 최선을 다해서 잘 살았다. 그리고 만족의 웃음을 지으면서 죽었으면 좋겠다. 하나님, 나 이제 고마워요. 끝. 그러고 가면 좋겠다. 두 번째로는 인생을 끝나고 하나님 앞에 가서 예수님께 주님 제게 맡겨주신 사명 다는 모를지 몰라도 모자랄지 몰라도 하여튼 저희는 최선을 다해서 다 하고 왔습니다. 이상 보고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마지막 숨을 거두는 순간에 내 사랑하는 자식들과 믿음의 후배들에게 여러분 보셨죠? 얘야 봤지? 나 최선을 다했다. 너희도 앞으로 남은 삶 동안에 그렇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들 됐으면 좋겠다. 예수님처럼 그렇게 갔으면 좋겠다는 소원이 듭니다. 올포원 식구들 다 그렇게 아름답게 살고 아름답게 죽고 그리고 아름답게 영생하는 여러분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처럼 그렇게 살고 주님처럼 그렇게 죽고 주님처럼 그렇게 아름다운 발자취를 남기고 천국 가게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렇게 맞아도 정신을 못 차리는 저희를 위해서요, 서정오 목사님. 이 십자가로 인해 구원을 받고 죄사함을 받았다는 뭔가 확증의 말씀들이 있으면 찾아서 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아, 맞아.
근데 나도 좀 때려야 되겠다. <laughs> 40년 목회에서도 여전히 멍청하고 깨닫지 못할 때가 참 많아요. 그러나 하여튼 그 복음에 대한 베이직은 여러 군데 있죠. 뭐 제일 간단한 거는 바로 메시아로 오신 고난받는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 이사야 53장의 얘기죠. 전체가 다 그 얘기니까요. 뭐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찬양도 하셨겠지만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얻었도다. 이게 이사야 53장에 나오는 얘기죠. 히브리서에 보면 이런 장면이 나와요. 사실 복음서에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 하는 순간에 성소에서 사건이 하나 생기죠. 뭐예요? <laughs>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휘장이 찢어지죠. 그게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예요. 히브리서 기자는 그 휘장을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해석했어요. 해석하면서 즉 십자가에 달려서 찢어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통과하여 마치 성소에서 지성소로 찢어진 휘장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성소와 지성소의 사이에 이 휘장은 이게 커튼 하나지만 함부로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1년에 딱 한 번 대속죄일만 거기 들어갈 수 있다고. 1년에 딱 한 번. 근데 이 휘장이 찢어지는 바람에 이제는 누구나 언제나 항상 들어갈 수 있게 된 거죠. 그럼 지성소 안에 뭐예요? 하나님의 속죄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찢어지신 몸을 통과해서 누구든지 언제든지 하나님께 나아가 속죄의 은총을 받을 수 있게 되었다는 선언이 바로 십자가에서 다 이뤘다는 선언이니까 이건 얼마나 놀라운 메시지인지 모르겠습니다. 뭐 굉장히 많아요. 염소의 피로도 너희가 속죄를 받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너희의 죄를 어찌 씻지 못하겠느냐 하고 히브리서 기자는 선포하고 있으니까요. 예수님의 보혈 진짜 놀라운 거죠. 놀라운 거죠. 찢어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통과하여 하나님의 용서의 지성소로 들어가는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일 뿐이죠.